안녕하십니까. 목포 용인초등학교 교사 정승민입니다. 오늘은 Google Earth 타임랩스 기능을 수업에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설명은 다음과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Google Earth 사용법입니다. 구글 어스란 구글 지도 프로그램으로 전 세계의 모습을 위성사진으로 나타낸 프로그램입니다. 구글 어스에 접속하는 방법은 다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편한 방법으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구글 어스는 확대, 축소, 이동, 상승, 하강의 세 가지 조작법이 있고 마우스를 이용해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구글 어스에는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왼쪽 부분에는 위치 검색부터 layer 메뉴가 위치해 있고 오른쪽 부분에는 Street View부터 마우스의 위치를 표시하는 메뉴가 위치해 있습니다. 구글 어스에서 장소를 검색하는 방법은 왼쪽 상단에 원하는 장소를 검색을 하면 아래로 장소와 관련된 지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 원하는 장소를 클릭을 하면 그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되고 오른쪽으로는 장소에 대한 설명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Google Earth 타임랩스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타임랩스란 1984년부터 현재까지의 위성사진을 모아 특정 지역의 시간에 따른 변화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도시의 성장, 기후의 변화, 자연재해, 환경 변화를 관련된 수업을 구글 어스를 통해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직접 구글 어스를 실행하며 타임랩스 기능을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어스에 접속하였습니다. 구글 어스 왼쪽 하단에 보면 layer 버튼이 있습니다. Layer 버튼에서 타임랩스를 눌러주면 쪽 상단에 시간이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지구의 시간은 흐르면서 위성사진의 변화가 있게 됩니다. 타임랩스 기능을 제일 잘 볼 수 있는 지역을 미리 프로젝트 기능을 활용하여 넣어두었습니다. 슬라이드 쇼를 통해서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은 영종도에 위치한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점점 공항의 모습을 갖춰가며 고장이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지역은 지구온난화 기후변화를 느낄 수 있는 콜롬비아 빙하가 있는 곳입니다. 점점 하얗던 빙하가 녹아서 없어지는 모습을 타임랩스 기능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지역은 브라질에 있는 아마존입니다. 수풀이 울창했던 지역이 점점 황폐해지는 모습을 타임랩스 기능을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글 어스를 활용하여 지리 수업이나 역사 수업, 환경교육과 연계하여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